안녕하세요. 저는 호기심쟁이 티비의 김민건입니다. 저번 영상에 목포에 눈이 많이 왔는데요. 그래서 저번에 이글루를 만들었는데요. 이번에도 이글루를 만들었습니다. 짜잔! 이것은 제 동생 규린이와 같이 만든 것입니다. 한 열한 시부터 만들어서 지금 다섯 시까지 만들어서 한 여섯 시간 동안 만들었고요. 힘들었던 점은 이게 균형이 안 맞더라고요. 계속 안쪽으로 들어가 보니까. 그래가지고 여러 번 무너져가지고 다시 한 적이 있어요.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좁지만 이 두 명 정도는 들어갈 수 있고요. 여기는 넓게 공간을 확장하기 위해서 깎아놨습니다. 이렇게 이글루를 만든 것을 보여드렸습니다. 날씨가 따뜻해지면 녹아서 없어지겠지만 어, 오랫동안 남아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